안녕하세요. 축복이 넘치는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노지고추 정식한 지 13일째 된 날입니다. 저희는 이제 하우스 고추 한 2,000주 정도 하고 있고, 이제 노지고추 이제 칼탄패스 4,100주 정도 이제 심어놨거든요. 이제 13일째 된 날에 어떻게 고추가 되는지 하고 지금 이제 하는 작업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지금 하는 작업은 제가 이제 볏짚을 깔고 있어요. 이제 풀이 조만간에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볏짚을 깔아서 이제 풀 잡는 효과도 있고, 이걸로 인해서 수분도 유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내년에 이거 유기물로 다시 밭에서 갈면은 이제 밭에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볏짚을 깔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다시피 하우스에도 지금 볏짚을 다 깔아놨어요. 노지에도 한번 저희는 제초매트 대신에 이제 볏짚을 한번 깔아서 이제 토양에 더 좋게 만들고자 이렇게 볏짚을 깔고 있습니다. 일은 많아요. 일은 많은데 그 대신에 이제 토양에 한번 더 신경을 쓰려고 제가 이제 볏짚을 깔고 있습니다. 그것도 있지만 이제 가격도 저렴하고요. 저희가 이제 벼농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볏짚을 그냥 갖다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볏짚을 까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깔고 있는 볏짚이고요. 이제 바닥에 있는 거는 그냥 까서 이렇게 돌돌 빼면 되지만은 이거보다 이제 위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위에서 까시면은 밑에서 뜯으면 자동으로 다 흘러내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르기 편합니다. 그래서 위에다 놔두고 사용하시는 게 아마 작업하실 때 편리할 것 같아요. 자, 한번 볏짚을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볏짚을 딱 해가지고 가가지고, 자, 이렇게 깔아주면은 이제 고추밭에 수분도 많이 유지를 해줄 것 같아요. 저는 점적 관수를 한 줄밖에 안 깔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볏짚을 깔아주면은 아마도 수분 유지해 주는데 효과를 단단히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풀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볏짚을 이렇게 깔면은 풀들이 올라와도 이제 큰 것만 하나씩 몇 개씩 뽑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하우스도 지금 볏짚을 깔아놨는데 상당히 농사짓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노지도 한번 이렇게 볏짚을 깔고 농사를 지어보려고 합니다. 올해는 아직까지는 날씨가 진짜 좋잖아요. 비도 이제 가끔 오고 날씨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금 고추 농사가 다들 잘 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들 잘 고추 농사 져서 대풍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는 날씨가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고추 농사 짓기 아주 좋은 날씨 같습니다. 네, 작년에는 많이 가물어 가지고 진딧물도 많이 꼈었는데 올해는 아직 뭐 병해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13일밖에 안 됐지만 작년보다는 확실히 진딧물이 덜한 것 같아요. 올해는 이제 비도 자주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식한 지 13일이 됐는데 두둑 안이 아직도 척척합니다. 아직 물을 한 번도 안 줬는데도 두둑 안을 파보니까 아주 물기가 가득합니다. 아직. 그래서 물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 20일까지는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상황 봐서 물을 한번 대주고 싶은데 아직 뭐 두둑이 촉촉하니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고추 농사하기. 올해 고온이 상당히 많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고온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올해 고추 농사를 어떻게 이제 하느냐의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이제 고온 관리를 여러분들도 잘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볏짚을 다 깔았어요. 이제 힘은 들게 했지만 그래도 깔고 나니까 이렇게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이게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볏짚이. 그래서 편안한 느낌을 주고 밟고 다닐 때도 푹신푹신하고요. 한번 기분이 좋으니까 이렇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고추 농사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축복이 넘치는 농장이었습니다.